지켈인데?
다 안 만난다면서요.
헐, 대박. 아니야, 지켈 진짜 안 만나.
걔는 안 만나요. 네.
지켈 만난 지 진짜 거의 없어.
아, 3관 일수네요.
대박.
아, 아프겠다.
아니, 지켈 꼭 진짜 만나는 거 손에 꼽았던 것 같은데. 말하기 무섭구만.
이거 만나면 어떡해요.
그래.
민트님은 많이 봤는데, 누구지? 다른 사람들은 다 닉변을 한 건가?
여기 가시는 분 누구야? 아, 못 가지러 가는 거야? 남준이 혼자 갔어. 좀 몇이니?
쟤들 투치라 검성 하나 물고 후드려 패면은 그렇게 딜을 많이는 안 나올 거야.
오, 넘버.
아, 근데 수호가 땡길 때,
수호가 딜을 잘하면 모르지. 수호가 검성만큼 딜 뽑아가지고 아프다.
아, 나, 이 창조력 지금 바꿀 수 있나?
어, 바꿀 수 있어.
창조력 5 찍고,
아싸, 안 녹겠네.
치유 3, 4 찍어 놓을게요.
어래.
어, 엄청.
아, 심각하다.
이제 주보 빠지면 돌자 올린다.
네.
네. 야, 구강 올려.
누나 처음에 풍 주세요.
온다.
지금 바로 올려요.
네.
생가,
1번 가요?
새벽 먼저 올릴게요. 저 점사요? 저 마비요?
1번 심폭.
방방이요? 애들 참가요?
나 마비.
애들 주보.
주보예요.
애들 주보.
쾌강.
이럴 때 말해줘.
곧 재울 거예요. 네, 재울 거예요, 이제.
남준이 점사?
돼지.
아, 저 마비요?
수바, 수바. 3번 수폭, 4번 수규, 나무. 1번 가요, 계속.
나 띵.
나 투자.
쾌강,
마비? 아, 마비 왜?
저거 돼지 못 키게 해야 돼.
저희 차단이야.
전보.
현보. 일한다.
쾌강,
네.
고갈. 죽는다 이거 2번.
2번 폭강, 다이, 3번.
저 넉백이야.
3번 가요, 3번.
소부 들어갔다. 2번 다시 보세요, 2번.
3번 충이 없어요. 저 마비예요.
2번 뛰었어. 컷.
다이. 3번 다시 보세요.
3번 노충. 눕힐게요.
남준이.
안 돼.
쾌손.
다시 소부 들어갔어요.
돼지.
소부 다시 들어갔어.
3 돼지.
신속.
3 돼지.
아,
2번 보세요, 2번. 2번.
나 신속 안 들어왔다.
2번 아직 안 일어났어. 4 갈게, 일단.
네.
2 일어났다.
2번, 2번. 2번
2
2번 땅.
되지.
면제.
면세야.
1번 가요.
면제 돼지.
우주 먼저.
1번 가다 2번 돼지 끝나면 바로 2번 가요.
2번 돼지 끝.
2번 가요. 2번 화대폭.
끊었고.
다시 넉백. 다 잡자, 분파.
깡.
아, 나 넘어졌다.
아, 넘어졌다.
아.
검성도 다 노균이야, 지금.
정문.
네. 2번 가요, 2번.
2번 충에 빠졌어.
이번 달? 아,
아.
쾌강.
아.
이번 달? 아비.
쾌주.
어, 남준이.
이번 넉백.
2번 진노.
들어가요.
이번 넉백. 다시 넉백. 간결.
하나, 둘, 셋 하면 1번 가요.
어. 우리 분파야. 아직 못 가.
하나, 둘.
나 띵이야.
나도.
끝나면 바로 1번.
1.
어, 남준이.
아, 까비.
나도 띵.
넉백.
아리언니 가면 안 된다.
1번 가요.
나 포해. 나 땅.
아.
2번. 2번.
2간결.
4번 소부 끊음.
2 다시 넉백.
아투맨 3번 가.
2 잡을게, 이거.
네, 형 혼자 가세요.
아이, 씨발.
폐강.
2번 다 같이 가자. 다 같이. 2번 염화.
띵. 그렇지, 걸렸다.
나 넉백.
아, 진짜.
2번 충에 빠졌어.
이딸. 이딸.
전보.
3, 3, 3, 3, 3.
아, 정보.
42번.
4번 수규. 나무. 4번 나무 넉백 한 번만. 4번.
3번 충에 빠졌어.
3번.
4번 침묵. 내가 4번을 칠게.
4번 영동. 3번. 3번 1 안 들어간다.
3번 침묵.
아, 넘어졌어?
아, 수갑.
자, 마비.
아,
어, 안 돼.
수갑.
훼손.
가겠다.
균
아, 나 마비.
들어가.
왔어, 균 왔어.
나왔다?
아.
좀만.
남준이 점사 마비.
나바비.
동물?
좀만 더, 좀만 더.
1번 가요, 1번.
나 마비.
오케이.
아, 나도 간다. 안 돼, 안 돼.
회가?
떴다. 나이스.
이거 검성 물어줘야 돼. 지금 다 균이야, 애들.
면제?
수폭. 3번 수폭. 4번 수규. 아, 까비.
폐강.
1번 계속 가요. 가운데 화내.
돌자는 빠졌어. 이제 별로 안 아파.
나 내 신속. 아, 나 띵.
난 어때?
1번 딸. 잡는다.
1번 다이. 2번.
아, 그래도 존나 오래 하네.
다시 1번 보세요. 1번 소부 들어갔어요.
해가.
일단 3. 볼게.
네. 4번 나무, 4번 나무.
애들 소부 다 들어갔다. 2 일어났다, 2. 2 뛰었어요.
3번 마무리, 3번.
오케이, 오케이.
3번 다이.
2 뛰어났고.
4번 수규.
해강.
멈췄다.
5.
애들 빠진다.
넉백.
보급품 가러 가나 보다.
입막이에요, 그냥, 바로.
맞다. 이거 클릭해줘, 아리언니.
음,
내 하고 있어.
네.
아톰님 여유되면, 아, 하고 계신가? 그 도발 넣어주세요. 점사할 때.
애들 남부 보급상자 깠나요?
네.
어, 확대.
응.
확인. 한번 먹어주세요. 바로 입막할게요.
아연 넣어 먹어.
가오기 가드나 클릭해.
이번에 수바 있어요.
포획 조심, 포획 조심. 풍 하나씩 드세요.
아, 뭐, 내 빨랐다.
1번 가요, 1번. 1번 가요.
1 간결.
정물?
수연이.
아, 나 마비.
왜?
안 돼, 세상에.
해줄.
아, 마비 한 번만.
아, 훼손 들어가.
오케이, 됐어.
1번, 효과,
안 웃겼다.
해가.
염화.
정물?
가운데 수박.
오케이.
아.
다시 넉백.
3번 가요, 3번. 3번, 3번, 3번. 4번 나무.
한번 딸.
3번 신주. 다이. 4번, 4번.
전보 실패했어, 참고로.
네.
정물.
전보.
넉배?
얘들 전보 없어.
2번 가요, 2번. 2번. 2번.
6번 빠졌어.
이럴 때,
3,
저거
3 일어났다.
3번, 3번, 3번.
내가 갈까? 어떡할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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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시 넉백.
가서 뭐 먹게.
어, 나 빠져.
네, 못 먹게 해주세요.
해강.
아.
한번 딸.
구강.
잡았고.
1. 1번 가요.
아, 시원해.
나 돼지도 있어요. 필요 없어요.
아.
말 좀 해줘요.
1 빠졌다.
4번.
1 빠졌다.
4번.
얘 벌써 북부 클릭 좀 했어.
1 다시 왔고.
해가.
다시 봐.
1 넉백.
아, 나 씨발 M.
해가.
일단 돼지 한번 킴.
1번 땅.
2번 가요, 2번.
4딸이야, 4딸.
4딸. 4.
아, 안 돼, 안 돼. 3 왔어, 3 왔어.
3. 3 가요, 3.
나 떴어.
형, 2번, 2번 가요, 2번.
음.
오케이.
3번 수규. 제발. 아, 제발.
시바중.
딜만 끊어줄게. 간결.
아, 안 돼, 남준이.
네.
가운데 화내?
나이스. 이거 환에 들어갔어, 균인데, 2번.
나 내 신고.
나 빈갑.
아, 마비다, 씨.
해강.
우리 주방.
2번 가요, 2번.
해가.
또 마비.
2번, 그니까 무적 먹었어요.
2약, 2약, 약.
1.
1 간결.
나 넘어졌어?
1딸.
아, 나 힐이 없어, 이제. 해강 왔다.
1간결.
넉백.
중 끝나면 제가 띄워요. 1번.
아, 나 지금 인터넷 수업 됐어. 좆됐다.
아, 나 친구.
아.
1 띄워요. 아, 씨, 넉백.
너 이제 스킬 빠질 때 됐잖아.
동물, 제발. 그렇지.
1번 하드폭.
아, 이 친구 되게 아프다, 근데.
1 로균.
둘이 1대1 맞, 다이다이 까버린다.
응, 죽었다, 나 근데. 남부는 얘 벌써 아까 클릭했어.
저 분파.
얘 복부 올라가.
해가?
애들 분파야, 잡아야 돼.
확인.
1딸.
누나 북부에 그냥 폭 날리세요.
컷.
2.
아브란 떴어. 나 자부했는데?
확인.
그러기엔 얘 클릭하겠는데?
2딸, 고갈.
이거 밀어야 돼요. 2번. 4번 나무. 3번 수규.
오케이.
소부 들어간다. 오케이.
아씨, 나 자부했는데.
2번 잡아야 돼, 지금.
아, 넉백.
어떻게 그럼 북부에 클릭, 어떻게 북부에 싸?
아, 씨발, 엘모.
그럼?
아니요, 아니요, 쓰지 마세요.
어, 안 쓴다.
야, 이 방방이야, 이 방방.
해강.
저희 빠져요, 빠져요. 3번 잡고 빠져요, 3번만.
아브란 떴어. 북부 클릭했고, 쟤.
아우란 바로 갈게요.
제 검성 방방 수업하네.
나 보급품 까고 가.
네.
언니, 남준이랑 수아, 이거, 나, 이거 걸게, 환수.
응.
가브란 두 개 다 먹으면은
누나, 그 북부 폭대기 좀 해주세요.
어.
6폭.
나 회복 좀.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나 지금 클릭 중이야.
아이.
이동주문서 한 장씩 드세요. 저 하나 먹었어요.
반사 조심. 안 나오겠다?
바로 북부. 애들 북부 이동 주면서 타고 간다?
탔어요.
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폭
아브란.
아브라.
날려주세요.
아,
리셋, 리셋. 내리 리셋 시킬게.
여기 1번 왔어.
애들 일어났다.
4번, 4번, 4번.
주보.
애들 주보, 우리 차단.
4딸. 잡았고. 1.
1 가요, 1.
나 이거 보급품 까고 있어.
3번 일어났어.
3번, 다시 3번.
3 넉백.
폭 나왔어.
네, 3번 딸피.
네.
3번 다이.
나
1, 1.
나 모로 포기해버렸다.
이것만 돌릴게.
1, 1.
나 기지 클릭.
1 약.
네. 잠깐만.
아, 이거 아브란 잡히겠다.
이게 뭐야?
이거 1 약이거든? 빠져야 돼, 그냥.
빠져요, 빠져요.
야, 끝났네.
낙사. 아니야?
안 했어, 안 했어.
아니네.
내가 잡을게, 이거.
어.
1대 까자. 봐봐.
나 여기 클릭하고 보급품 갈게.
네.
삼거리 갈게.
아, 아브란 때문에 안 끝나네.
애들 남부와요?
끝났네?
끝났어.
좋았어요.
수고.
이거 방어 클릭했어.